안녕하십니까, 다솔의 난차사TV입니다. 오늘은 12월 2일 토요일입니다. 주말을 맞이하여 6품종 저렴하게 등재하오니 자세히 살펴보시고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은 무명의 서반입니다. 선천성으로 나와 무늬가 남는 백서반 계열의 서반입니다. 이 길이는 15cm에 7.5mm로 아주 건강한 서반입니다. 1번 무명서반 두 촉, 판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나름대로 저렴하게 가격 책정했습니다. 1번 무명의 백서반이고요. 두 번째는 무명의 중투호입니다. 이 길이는 12cm에 7mm 나오는 두 촉의 건강한 백중투입니다. 무늬는 선천성이고 엽성은 약간 반입엽성입니다. 판매 가격은 5만원입니다. 2번이었고요. 3번은 주금소심 태홍소 두 촉입니다. 전진 두 촉이고요. 아주 건강한 작입니다. 이 길이는 12.5에 9mm 나옵니다. 전진쪽은 아주 깔끔하고 뒤쪽은 한 잎이 탄 게 있습니다. 세 번째 태홍소 판매 가격은 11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 나름대로 아주 저렴하게 가격 책정했으니 자세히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장단엽성 입변입니다. 직립의 초세의 후육질이고 아주 건강한 입변입니다. 꽃을 보지 못한 미개화주이며 아주 강건한 난초입니다. 이 길이는 17cm에 6mm 정도 나오는 단정한 초세입니다. 판매 가격은 6만원입니다. 4촉이고요. 건강한 입변입니다. 다섯 번째는 맹명품 호피반 5개입니다. 전진 두 촉이고 건강한 난초입니다. 무늬 발현 잘 되어 있고요. 이 길이는 10.5cm에 6mm 나오는 건강한 5개 전진 두 촉입니다. 판매 가격은 11만원입니다. 부담 없이 명명품 호피반 5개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6번은 강엽의 진록의 입변 3반입니다. 아주 건강한 난초이며 뿌리와 엽성이 아주 좋은 난입니다. 모촉에 비해서 신화촉 무늬가 아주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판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이렇게 6상품을 준비했고요. 나름대로 저렴하게 책정하기 위해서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뿌리가 나쁘거나 난초가 데미지 입거나 그런 난은 하나도 없습니다. 다 건강하고 나름대로 개성이 뚜렷한 품종들입니다. 자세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상품이시면 다솔의 난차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무맹중투의 뿌리입니다. 전체적으로 안정된 뿌리고 가닥수 충분합니다. 덤으로 밸브가 한 개 더 붙어 있습니다. 주금소신 태홍소의 뿌리입니다. 전진 뿌리 신화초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깔끔하게 성장점 잘 살아있고요. 모촉뿌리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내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엽성도 충실하고 뿌리도 좋습니다. 무맹 입변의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상당히 좋네요. 아주 건강한 뿌리입니다. 엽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후육의 입변 산반 뿌리입니다. 번식 상태 좋고요. 뿌리 색깔 하얗게 잘 익고 생장점 다 살아 있습니다. 밑뿌리 안 치고 번식 상태가 좋은 형태의 후육 입변 산반입니다. 뿌리 너무 깔끔하게 좋습니다. 다솔의 난차사 12월 2일 토요일 6답은 준비해봤고요. 1번부터 6번까지 다시 가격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명의 백서반 두 쪽 판매 가격은 5만원입니다. 2번 무명의 중투호 전진 두 촉 판매 가격은 5만원이고요. 3번 조금소심 태홍소 전진 두 촉에 뿌리 건강한 거 판매 가격은 11만원이고요. 네 번째 무명의 입변 장단엽성 입변 4촉 판매 가격은 6만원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명명품 5개 전진 두 촉 건강하고요. 판매 가격은 11만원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입변 광엽 3반원 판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이렇게 나름대로 건강하고 분마다 개성이 있는 개체로 저렴한 가격으로 종잡아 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준비하였습니다. 자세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면 다솔의 난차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건강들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다솔의 난차사 TV였습니다.